근데 나 진짜 예쁜 애랑 사귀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 느껴본 건 아니고 친구가 진짜 예쁜 애랑 사귄 적이 있거든요. 진짜 예쁜 애랑 사귀면은, 아 맞아, 그 얘기 하려고 그랬다. 틱톡에서 본 거 있어가지고 틱톡에서 어떤 거 하나 봤거든요. 본 내용이 뭐냐면은 내 남친이 잘생겼는지 아는 방법, 확인하는 방법. 근데 이게 존내 맞는 말 같아. <laughs> 그게 뭐였냐면은 일단은 내가 여자야. 여사친한테 내 남친 사진 보여줘. 보고서는 오, 야 스타일 되게 좋으시다. 오 잘생기셨는데? 야 매력있다. 못생긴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칭찬을 하려 그러면 못생긴 거래. 내가 뭔가 자꾸 아 이거 띄워줘야 돼 하고 이제 그 띄워주는 느낌 뭔지 알지? 뭔가 칭찬할 거리를 계속 만들어 찾는 느낌. 뭔가 구체적이면 구체적일수록 못생긴 거래. <laughs> 어 근데 진짜 잘생기면은 어디서 만났어? <laughs> 정보를 물어본대. 무슨 씨발 맛집 공유하듯이. 친구 많대? 끼리끼리 놀 거 아니야. <laughs> 내 남친이 못생겼으면은 네 남친에 초점을 맞춰서 물어보지만 질문을, 네 남친이 잘생겼으면은 네 남친 말고 너에게 초점을 맞춰서 질문을 해. 오케이노. <laughs> 근데 남자도 비슷한 거 있어. 남자도 이제 만약 내가 남자야. 난 남자가 맞지 씨발. <laughs> 내가 남자야? 남잔데 내 친구들한테 야 나 여친 생겼어 라고 얘기하면은 남자는 좀 달라. 나 여친 생겼는데 볼래가 아니고 나 여친 생겼어 이러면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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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병신아 이쁘냐 이쁘냐 이쁘냐. <laughs> 일단 이제 시작부터 이쁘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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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보여줬는데 이쁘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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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<laughs> 조용해져. 근데 그러고서는 이제 못생겼단 말은 못하지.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 이제 어디가 좋아? <laughs> 오히려 반대로 물어봐. 뭐 하다가 사귀게 됐어? <laughs> 어쩌다 만났어? 아니면 이제 약간 뭔가 자꾸 나는 괜찮은데 위로해주려 그러는 약간 그러니까 위로까지는 아닌데 뭔가 지근한 약간 그런 느낌. 약간 좀 더 직관적이야 남자애들 반응이. 물론 내 경험상 이쁘면? 이쁘면 어떠냐고요? 이쁘면 너 그냥 뒤지는 거지 그냥 뭐지. <laughs> 이 씨발 새끼 어깨에서 니 돈 많냐 너? 이 새끼 양심 뒤지게 없네. <laughs> 몇 살인데? 뭐? 너 뒤질래 진짜? <laughs> 욕 처먹으면 존나 예쁜 거다. <laughs> 아 근데 약간 요즘 이런 얘기하면서 조심스러운 게 뭐냐면은 아닌데요? 제 친구들은 그냥 축하해주던데요? <laughs> 왜 또 그런 식으로 <laughs> 왜 또 그런 식으로 남자는 이래야 돼 여자는 이래야 돼 만드시나요? 아 그 그 그냥 웃고 넘기면 안 될까요? <laughs> 아 물론 안 그런 사람도 많지. 내가 살면서 지켜본 바로는 이제 이런 경우가 많았으니까 그냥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도 공감하고 이렇게 밈으로도 많이 돌아댕기니까 그러니까 이제 웃자고 얘기하는 거지. 뭐 다 그래야 되는 것도 아니고 다 그런 것도 아니기는 해요 사실. 야 근데 진짜 잘생긴 남자랑 사귀면 무슨 기분일까? 매일이 행복할까? 난 그게 궁금해. 매일이 행복할까? 매일이 불안할까? 내 남친이 데이트 나갈 때마다 내가 옆에 있는데 번호 따요. <laughs> 어떨 것 같아? 진짜 그 정도 급이야. 지나가면 여자 이렇게 돌아봐. 그리고 옆에 여자친구인가 봐. 수덕수덕거리고 들려. 그러면 자존감이 올라가? 아니면 오히려 불안해? 그냥 적당한 애가 낫다고? 저런 애를 특 존나 잘생긴 애 고백하면 바로 받아줌. <laughs> 진짜 바로 받아줌. 근데 나 진짜 예쁜 애랑 사귀면 어떤 느낌인지는 알아요. 그러니까 내가 느껴본 건 아니고 친구가 진짜 예쁜 애랑 사귄 적이 있거든요. 진짜 예쁜 애랑 사귀면은, 근데 보통 남자들도 그런 게 있거든요. 남자들도 보통 친구가 나 이래 이래 했는데 이거 여자친구가 잘못한 거 맞지? 이러면 아 그래 여자친구가 잘못했네 이러고 위로해줘. 남자들끼리 그게 있어. 야 너 또 집 가서 혼나지. 아 빨리 들어가. 야 됐어 이, 이 새끼 늦게까지 못 나. 여자친구한테 혼나. 아이 가라 가라 여자친구 행복해라 씨발. <laughs> 야 쟤 또 여친이야 전화하러 간대. 이렇게 막 같이 공감해주고 위로해주고 이런 게 있단 말이야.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여자친구가 존나 예쁜 애가 와갖고 나 여친 때문에 너무 힘들어. 안 들어줘 씨발. <laughs> 어 더 힘들어 이 새끼야. <laughs> 그럼 그 얼굴에 편하게 사귈 줄 알았냐? <laughs> 아니 뭔 얘기해도 비트기야 씨발.
뭔 얘길 하든 비트기지 키키키윽.
그러니까 아무도 나를 위로해주지 않아. 근데 헤어지진 않음. <laughs> 지도 알거든. <laughs> 그만해! 야, 여자도 비슷하지 않아요? 여자도 그럴 것 같은데? 여자도 만약에 내 남친이 이랬어 라고 얘기했을 때 여자를 듣다가 공감 잘해주잖아. 야 씨발놈이네. 이거 쏘쏘한 거야. 와 얼굴 값하네. <laughs> 이게 이렇게 나온다니까? 이게 얼굴이 잘생기고 이쁘다고 다 용서가 되는 게 아닌데 약간 이게 우리도 모르게 무의식중에 그렇게 받아들여 버린다니까? 외모 지상주의에 쩔어 있어가지고. 네, 모르겠다. 여기 지금 뭐 아이돌급이랑 사귀어본 사람 없잖아요. <laughs> 아무도 없잖아. 우리끼리 이런 얘기해서 뭐하냐 씨발. 아이돌은 보기만 했지? 아 근데 아이돌도 내가 봤을 때 보기만 했을 때가 제일 아름다운 것 같아. <laughs> 약간 유튜버들 만나보니까 그래. 유튜버들도 화면으로 볼 때가 제일 아름다워. <laughs> 제일 재밌고 제일 아름답고 본인 폼이요. 당근 받아줘 씨발. <laughs> 저 실제로 만나면 재미없어요. 너네 만약 한번 상상을 해봐. 내가 진짜 좋아하던 최애 아이돌이 있는데 그 최애 아이돌이 알고 보니 내 친구야. 같이 술을 먹기로 했어. 근데 술 취해갖고 내 친구한테 찝쩍거리는 거도 해봤어. 어떨 것 같아? 근데 그쪽들도 사람이라 그럴 수 있단 말이지. 만약 술 취해 너한테 찝쩍거려. 기분 마냥 좋을 것 같아? 아닐걸? <laughs> 온갖 잡생각 다 들걸? 나한테만 이런 게 아니겠지? <laughs> 야, 근데 진짜 잘생긴 남자 사귀면 그런 생각 들겠다. 이거 나 말고도 다른 애한테도? 어, 그럴 수도 있겠네. 어, 내가 몇 번째일까? 나 같은 애 만나면 그런 생각은 안 들거든요. <laughs> 아, 연애해봤자 몇 번 해봤겠어. <laughs> 오늘의 결론, 못생긴 사람 만나자. 그지? 잘생긴 사람 만나지 말자. 근데 어차피 조언이랄 것도 없는 게 어차피 못 만난다. 음.